Every time our eyes meet, this feeling inside me is almost more than I can take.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은 시각장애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안겨주고 생활 안정의 길을 열어주고자 사회복지법인 한국시각장애인 복지재단이 설립한 국내 최초의 장애인 복지관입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은 본관, 신관, 인보관, 스포츠센터 등 국내 최대 규모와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어제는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1973년 한국시각장애자 복지회 설립을 시작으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판과 흰 지팡이를 제작 보급한 것에 이어 1976년에는 점자신문인 점자 새소식을 창간하였고, 이후 점자화의 숙원이던 점자 한영사전과 점자 국어사전을 출간하며 점자 출판의 부흥기를 열었습니다.
1981년에는 지금의 강동구 상일동에 건물을 신축 이전하며 복지사업의 날개를 달아 기초재활훈련과 직업재활사업을 시작하며 시각장애인의 재활과 자립을 위한 초석도 다졌습니다. 이후 1983년에는 점자 도서관을, 1987년에는 스포츠센터를 개관하며 사회통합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2007년에는 안테나식 흰 지팡이를 개발, 보급하며 시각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한 꾸준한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희망의 빛을 찾아 걸어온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어제. 시각장애라는 편견을 허물고 더불어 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더 단단한 희망의 징검다리를 세우겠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이용자 상담과 진단을 통해 효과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학습, 취업, 자기개발, 취미생활 등 다양한 분야의 자료를 시각장애인의 문자인 점자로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으며, 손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점자신문, 점자 새소식 제작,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기 위한 점자 학습물, 시각장애 음악인들을 위한 점자 악보 등 다양한 분야의 점자 인쇄물을 제작 보급합니다.
여기가 교수의 따님이 사는 곳인가요?
또한 영화 화면의 내용을 해설한 소리영화도 제작 보급하고 있으며,
안녕하세요. 얘기를 나눠봤어요.
점자에 익숙하지 못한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는 자원봉사자들이 도서나 정기 간행물을 낭독하여 녹음 도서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걸어보는 것이 오히려 타당하다. 다섯째, 사실 제가 처음엔 집이 가까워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지금은 일산으로 <laughs> 이사를 가서 2시간 걸려오지만 제가 와서 책을 읽고 이럴 때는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서 갈 수 있어요. 갈 때는.
이렇게 만들어진 시각장애인용 녹음 도서는 점자 도서관을 통해 전국의 시각장애인 회원들에게 열람, 대출하고 있으며, 노인 및 거동이 불편한 시각장애인 가정은 직접 방문하여 도서를 대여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동도서관도 운영합니다.
만약 이동 도서가 없었으면 제가 일일이 우체통에다가 이걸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혼자 있는 날이 많아가지고 힘들어요, 그게. 그래서 한국시각장애인 복지단에서 이런 제도를 만드는 걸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도서관의 모든 자료를 편리하게 접할 수 있도록 ARS 음성전화도서관과 디지털 전자도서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저자와의 만남, 문학관 기행 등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시각장애인의 사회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이 건넨 따뜻한 소통의 손길은 시각장애인에게 용기를 만들어줍니다. 갑작스런 시력 상실로 재활훈련이 필요한 중도 실명인을 위해 보행, 점자책 읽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등의 일상생활 및 사회적응 훈련을 실시해 독립생활이 가능하도록 돕고 있으며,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활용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지속가능한 내일의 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바다가 마 해도 도 즐거운.
이러한 기초 재활훈련은 시각장애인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줍니다. 경은학교 교사로 3년째 근무하고 있는 이인호 교사는 중도 실명으로 시각장애를 입었지만 기초 재활훈련을 통해 자기 자신의 장애를 인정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집에서 그렇게 건강을 해치고 술과 담배 이런 좀 안 좋은 생각들을 하면서 아주 많은 시간을 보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아주 뒤늦게나 안마나 다른 어떤 기술을 좀 배우려고 노력을 했겠죠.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 재활훈련, 4개월 동안의 그 합숙 재활훈련이 저에게는 시각장애인이 되고 나서 새로운 어떤 가능성을 또 스스로를 인정하는 그런 계기를 또 거기서 또 시간을 가졌던 것 같기도 하고요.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스포츠센터에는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운동을 통해 체력을 증진시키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수영, 헬스, 댄스 스포츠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지원하고 있으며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각장애인 노인들의 재활 의지를 북돋우고 여생을 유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시각장애인 노인대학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물놀이도 하고 요가도 하고 이렇게 댄스도 하니까 정서적으로 좋고 마음이 참 이렇게 통쾌해지니까 사람이 항상 즐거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시각장애인의 생활용품을 보급하는 생활용구 전시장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이곳에서 국내외에서 생산된 다양한 생활용구들을 직접 만져보며 실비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점자판, 흰 지팡이, 점자 유도블럭 등 주요 생활용구들은 자체 생산 시스템에 의해 고품질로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각장애인들의 가정을 찾아가는 재가복지 사업으로 도움이 필요한 시각장애인 곁에 더욱 친근하고 가깝게 다가서는 복지를 실현합니다. 저소득 시각장애인 가정에 밑반찬, 생필품 등을 지원하고 주택 개보수가 필요한 가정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드리며 중증 장애인에게는 활동 보조원을 배치해 가사 및 활동 지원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해 이웃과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이제 뭐 꼭 해야 할 게 있는데 애들이 그걸 이제 충분히 읽어내지 못하면 그걸 또 제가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와서 꼼꼼히 이렇게 해주니까 저희는 너무 반갑죠. 네.
나누는 삶 속에 깃드는 행복. 자원봉사는 행복한 나눔의 시작입니다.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은 중고등학생부터 대학생, 주부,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봉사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복지관의 사업에 직접 참여하는 자원봉사, 경험과 재능을 통해 섬기는 전문인 봉사, 소액 기부를 통한 기금 후원 등 많은 분들이 따뜻한 이웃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40여 년 동안 한결같은 원칙과 기준으로 시각장애인 이용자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해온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 지금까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함께 부를 아름다운 희망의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것. 대한민국 시각장애인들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이 열어드립니다.
시각장애인들에게
빛과 희망과 용기를 주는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